마커스 보그의 기독교의 심장이라는 책을 읽으면서 믿음이 뭐냐 네 가지를 소개했죠. 성경은 문자로 읽지 말고 은유로 읽어라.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하는 그 이상에 계시는 분이다. 사람의 생각으로 하나님을 다 알 수 없다. 예수 그리스도는 십자가 이전에 역사적 예수와 신앙의 예수가 있다. 그런 이야기를 했죠. 거듭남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했죠. 그러니까 기독교의 심장이라고 하는 것은 기독교의 가장 중요한 내용들을 다루는 거예요. 특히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하나님 나라와 정치라는 주제로 설교를 했죠. 이렇게 믿음, 성경, 하나님, 예수님, 하나님 나라, 거듭남 이런 이야기들을 다룬 거예요. 그러면서 이번 주에는 죄와 구원과 회개에 대해서 다룬 9장을 읽은 거죠. 죄, 구원, 회개 이 내용을 마커스 보그가 설명하는 글을 읽으면서 아, 우리가 구원을 죄 용서받아 천국에 가는 걸로 이해를 하고 살았구나. 그런데 구원이 그런 게 아니라 그 요한복음 10장 10절에 있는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고 예수님이 오신 이유를 설명하시잖아요. 그게 구원한 거예요. 구원인 거예요. 풍성한 삶. 우리들이 많이 말하는 거예요. 구원받는 것은 영생을 얻는 것이고 그건 풍성한 삶을 사는 것이라고 말하는 거잖아요. 그럼 그 뭐냐, 그 풍성한 삶이 뭐냐 하는 거죠. 마커스 보그는 그거를 몇 가지로 나눠 설명하는 거예요. 그 내용이 뭐냐면은 무지와 편견에서 벗어나는 거다. 그 다음에 하나님과 원수, 사람과 원수 되는 것에서 화목을 누리는 것이다. 그것이 바로 길을 찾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인생의 가치, 삶의 목적, 그런 것들을 재발견하고 인생의 즐거움을 알아가는 삶이라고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구원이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설명한다면 회개의 의미도 그럼 달라지는 거 아니냐. 죄가 인간의 상태를 단지 죄인, 잘못한 것, 법을 어긴 것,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한 것만이 아니라 인간이 처해 있는 여러 가지 안 좋은 상태, 노예 상태, 소외 상태, 대적 상태 이런 거 말이에요. 허무한 상태. 이것이 죄의 상태라면, 인간의 상태라면, 그리고 그것에서 건짐을 받는 것이 구원이라고 한다면, 그럼 회개도 달라지는 거 아니냐. 회개도 죄를 용서받는 것만이 아니라 회개도 내 아집에 갇혀있는 이거를 깨뜨리고 더 크신 하나님께 나를 내어놓는 것이고, 회개도 사람 사람 사이에 있는 그 화목, 원수됨을 사과하는 것이요. 사이다처럼 사과하는 거잖아요. 그리고 회개도 개인주의에서 깨서 공동체를 향해서 책임감 있는 사람으로 바꿔지는 거죠. 그러니까 회개의 의미도 더 풍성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죄에 대해서, 구원에 대해서, 회개에 대해서 의미를 이렇게 회복한다면 기독교의 심장은 다시 팔딱팔딱 뛰고 사람들의 삶은 회복이 되고 교회는 세상에서 더 선한 영향력을 나타낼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생각으로 9장을 쓴 것 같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 9장을 읽으면서 나의 과거를 반성하게 된 거예요.